세계 곳곳의 기후위기 소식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손에 잡히는 기후, 노광준 PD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오늘 하실 말씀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빨리 끝냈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오프닝을.
아니, 재밌게 듣다가요.
예.
아유, 오늘 미주행 기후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캘리포니아 dreaming, 캘리포니아로 가는 건가요?
네, 캘리포니아 쪽에서 뉴스가 많아서 오늘 갔다가 또 한 이번 주 내에 또 한 번 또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laughs> 네.
잘하면. 캘리포니아 찍고 뉴욕에서 마무리하는 거로 귀로 듣는 기후 여행 여정을 잡아봤습니다.
네.
캘리포니아 주 정부가요, 엑슨모빌을 비롯한 5대 석유 재벌을 고소를 했습니다.
주정부가 석유 재벌을 고소했어요.
예, 기후 소송이 시작이 된 겁니다.
와우. 와.
이 엑손모빌, 쉘 뭐 이런 세계 5대 석유 가스 회사 하면은 뭐 바이든 대통령이 그런 얘기했잖아요. 하느님보다 더 돈 많이 버는 기업들이라고.
아, 네네.
이런 거대 기업들뿐만 아니라 미국에서 가장 로비스트 최대 로비 단체라 그래요. 미국 석유협회.
음.
여기까지 싹 소송 대상에 넣습니다.
아, 네.
그래서 전 처음에는 캘리포니아도 기후 피해를 많이 당했으니까 산불부터 돈 많은 너희가 좀 내놔라 뭐 이런 정도인 줄 알았거든요.
네. 보상금을 좀 내라.
예. 근데 외신 보도를 보니까 이게 아니에요.
음.
거의 그 예전에 그 영화에서 그 공포 영화에서 그런 영화 있었잖아요.
네.
나는 너희가 지난 여름에 한 일을 알고 있다.
알고 있다.
예. 마치 캘리포니아가 이런 것 같아요.
어.
나는 너희가 지난 50년간 해온 걸 알고 있다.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 개빈 뉴섬 캘리포니아 주지사가 고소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네.
거대 석유사들은 50년 이상 우리들에게 거짓말을 했다.
음.
그러면서 그들이 생산하는 화석연료가 지구에 얼마나 위험한지를 오래전부터 알면서도 이를 숨겨왔다.
네.
그러니까 니들이 해온 걸 알고 있다라는 얘기죠.
네.
그러면서 캘리포니아 주 납세자들은 산불이 주거 지역을 휩쓸고 독성 연기가 우리 하늘을 뒤덮고 살인적인 폭염이 우리 식수원들을 다 말라붙게 한 데 대해서 그 수십억 달러에 이르는 피해 금액을 온전히 주민들이 감당해야 할 이유는 없다.
음. 그렇죠. 이걸 다 세금으로 할 수는 없다.
네.
분명히 가해자가 있었다.
네. 그래서 이 소송은 샌프란시스코에 있는 캘리포니아주 고등법원으로 제기가 됐고요.
네. 네.
소송 대상은 엑슨모빌, 쉘, BP, 코노코필립스, 쉐브론, 그리고 네, 미국 석유협회까지.
진짜 돈 많은 회사들이네요.
사실은 잘 안 알려져서 그렇지 캘리포니아주가 워낙 또 거대하니까 그렇지 이전에 미국의 작은 주들은 이미 소송을 했다 그래요.
아. 네. 아, 네.
예. 그래서 여기저기서 지금 소송이 붙고 있고요.
음.
이에 대해서 이제 미국 석유협회가 즉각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네.
이런 논리죠. 기후변화 정책은 의회에서 논의할 사항이지 법정에서 다툴 일이 아니다.
음.
예.
음.
그러니까 이거는 정책 사안이지 이거는 우리가 소송을 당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반박을 하고 있는데, 예.
음. 우린 합법적으로 일해왔다 그동안.
근데 이제 미국의 공영 라디오인 NPR을 비롯해서 신뢰성 있는 외신 보도를 보면요.
음. 네.
캘리포니아주가 그냥 제기한 소송이 아닌 것 같다.
음.
의외로 이길 가능성도 있다.
음.
왜냐하면 석유 회사들이 정말로 50년 전부터 이럴 줄 알고 있었으면서도 숨기고 축소하고 오히려 반대 운동을 지원해온 정황들이 드러나고 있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그 캘리포니아주 법무장관인 롭 봅타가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네.
석유 및 가스 회사들은 화석연료의 연소가 기후변화로 이어진다는 진실을 수십 년간 알고 있었으면서도 지구 환경을 희생시키면서 자신들의 기록적인 이익을 더 늘리기 위해 거짓말과 불신을 심어왔다.
음. 음.
이것만으로도 충분하다.
음.
그렇다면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도대체 뭘 어떻게 은폐해왔을까?
뭘 숨겼나.
<laughs> 올해 1월 사이언스 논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
엑슨모빌의 과학자들이 1970년대 말부터 계속 내부 연구를 해왔대요.
네. 아, 기후 위기가 온다는 걸요?
그래서 화석연료가 그 지구 온도를 얼마만큼 상승시킬까. 그래서 예측 곡선 모델링 해가지고 곡선을 만들었는데 그게 올해 1월 사이언스 논문을 통해서 공개가 됐거든요.
네.
이 그림이 사실은 한 장의 그림으로 모든 게 설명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이따 오후에 보이는 라디오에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아. 네.
정확하게 일치합니다.
아.
1970년대에 이렇게 예측한 이들의 곡선이 그러니까 해마다 0.2도씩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화석연료를 계속 뿜으면 그랬을 때 지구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2000년이 넘으면 이렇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측 곡선을 내부에서 만들었는데 그게 지금 실제로 지구 온도가 올라간 곡선하고 일치합니다.
음. 네. 음. 아유, 진짜 너무 겁도 없었네요, 진짜.
네.
이거를 숨기고.
이 연구를 누가 했냐면 미국 하버드 대학과 포츠담 기후영향연구소 연구원들이 사이언스 논문을 발표했는데 엑슨모빌이 그동안 내부 자료, 사내에서 작성했거나 또는 외부에 공동저술한 100개 이상의 내부 문서나 연구 간행물을 분석해서 평가를 내렸습니다.
네. 아.
이들은 알고 있었다. 어쩌면 어떤 기후변화 과학자들보다도 더 정확하게 정교하게 예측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잘 알고 있었다. 음. 네.
근데 숨겼죠.
이거를 그 경영진들은 반드시 이건 내부 보고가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예, 엑슨 뭐 개인이 그냥 심심해서 한 것이 아니라 연구비를 받아서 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보고가 올라갔을 텐데 엑슨모빌 경영진들은 오히려 기후위기 예측을 부정하는 캠페인을 벌이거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긴 침묵을 유지했다.
그렇죠. 네. 음. 그랬죠.
이랬습니다.
종말론자들처럼 취급했잖아요. 한 30-40년 전에.
그래서 지금도 사실은 기후변화? 이거 인간이 아니라 그냥 태양의 혹점이야.
음.
뭐 우연한 일치야.
네.
뭐 너무 기후변화 음모론자들이야.
예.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을 간혹 가다가 만나게 되는데 그분들이 누구한테 들었겠죠.
네네네. 음.
또 그분들한테 또 그 사람도 또 누구한테 들었겠죠. 그 뿌리를 따져보면 사실은 엑슨모빌 같은 석유회사들의 로비하고 연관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쵸. 네. 그렇네요.
그리고 이게 이제 올해 1월의 증거였고요.
네.
며칠 전에 또 월스트리트 저널이 폭로를 했습니다.
음.
최근 소식인데 최근에는 이제 엑슨모빌이 아, 우리도 탄소 중립을 위해서 재생에너지 지원하고 있어요. 이렇게 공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네네.
기후변화, 기후위기 심각하죠. 우리도 변하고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내부 자료를 보니 엑슨모빌의 경영진은 대외적으로는 인정한다고 하면서 내부적으로는 그러니까 화석연료 배출 줄여야 됩니다라는 내부 연구자들의 분석을 지속적으로 의문을 제기했다.
네.
이거 맞아?
음 음.
이거 맞아? 하면서 계속 무시를 해왔다는 거죠.
네네.
겉다르고 속다른 이중 행보가 내부 문건과 내부자 증언에 의해서 월스트리트 저널에 폭로가 된 겁니다.
음. 이렇게 한 이유는 딱 하나잖아요. 이윤 추구.
네.
아휴.
그래도 또 지금 또 워낙에 또 석유값, 가스값이 비싸니까 지금 해야지 뭐 이런 식의 논리를 겉으로는 못하니까 이거 맞아?
네네. 음.
이거 맞아?
음.
이런 식으로 의문을 제기하면서 크레임을 계속 걸어왔다는 거죠.
네.
근데 캘리포니아 주가 이 월스트리트 저널의 이 폭로 기사가 나온 다음 날 기후소송을 바로 제기해버린 겁니다.
음. 아.
아, 이거다. 계속 준비해 오다가 이거야?
네.
이거면 승소할 수 있네.
음.
135페이지 분량의 캘리포니아 고소장에는 이미 1960년대부터 석유기업들이 이미 알면서도 어떻게 숨기고 왜곡됐는지 이거를 세세하게 다 기록을 했다 그럽니다.
아.
그리고 허위 정보를 퍼뜨리기 위해서 오히려 수십억 달러를 투자하기도 했다.
아.
이렇게 주정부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증거가 있는 거네요, 지금.
네.
음.
지금 올해 캘리포니아 산불 더 폭발적으로 발생을 했잖아요. 외신 보도 보셔서 아시겠지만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지냐면 캘리포니아 주에 있는 그 보험사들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보험사들이 보험을 판매를 중단한대요.
아.
너무 극심하게 손해배상이 많으니까.
네네.
이 정도로 기후위기 피해를 입고 있는데 그러면 이게 올해만으로 끝이냐.
음.
이 네이처 논문에 따르면 캘리포니아주에서 극심한 산불 발생 위험이 25% 증가했고 앞으로 탄소 배출량이 줄어들더라도 수십 년간 계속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회복될 때까지 또 계속 화재가 일어날 아이고 참.
네. 그러면 이게 캘리포니아에서의 소송으로 끝날 것인가?
네.
그렇지 않죠. 그리고 더 넓혀보면 저개발 국가들은, 아프리카는, 파키스탄은 이렇게 되면 이 석유 재벌들 같은 경우는 단순히 어떤 기후 소송에 대한 어떤 대처뿐만 아니라 진짜로 에너지 전환 그리고 기후 대응을 위해서 뭔가 획기적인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는 이상은 막대한 소송 비용에 시달리지 않을까 이런 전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놀라운 소식입니다. 네.
이게 반면교사라고 사실은 정말 이렇게 이 방송 들으시는 정치인들 특히 정말 잘하셔야 되는 부분이 우리나라에서도 중앙정부를 상대로 한 헌법소원이 제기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네네. 음. 아.
기후환경단체들이 이렇게 기후위기가 심각한데 이걸 알면서도 그리고 다른 나라 정상들 만나면은 우리도 기후위기 극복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왜 국내적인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오히려 줄였는가?
하지 않는다. 음. 음.
늘려도 시원치 않을 판에 이거에 대해서 헌법소원이 준비가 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네네. 아 네.
그래서 이거 당장 아유 내 정권 때 그냥 나 임기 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닙니다. 이거는 반드시 거액의 역사가 기록하고 기후 소송으로 반드시 제기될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셔야 된다.
네. 드러날 건 다 드러나고 있는 시대 같네요.
네. 심지어 뉴욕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다음은 예예. 예.
뉴욕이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후 주간이라는 거 혹시 알고 계신가요?
음. 아 그래서 우리 뭐 기후 정의 행진 한다고.
네. 그래서 외신도 그렇고 국내에도 그렇고 기후 쳐보시면 곳곳에서 이렇게 그 시위하는 모습들이 많이 사람들이 왜 이래 쌀벌하네 이러는데 기후 주간입니다.
<laughs> 아 이번 주가.
이번 주가. 이게 그 유래만 잠깐 말씀드릴게요.
네.
툰베리 아시죠?
네네.
5년 전에 15살이었죠. 스웨덴의 소녀 툰베리가 스웨덴 총선을 앞두고 의사당 앞에서 매주 금요일마다 1인 시위를 시작했대요.
네.
이걸 보고 아, 저렇게 실천해야 되는구나 하는 본 사람들이 이듬해인 2019년 뉴욕에서 매년 이맘때 유엔 총회가 열리잖아요.
네.
전 세계 정상들이 다 모이잖아요. 우리 윤 대통령도 아마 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 자리에서 기후행동 캠페인을 본격적으로 시위를 한 겁니다.
가시고.
그걸 기후주간 또는 기후행동 주간.
음. 네.
그래서 지금 뉴욕에서 유엔 총회가 있을 때 뉴욕에 지금 7만 5천 명이 모였다 그래요. 올해는.
네.
그리고 전 세계 곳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50개 나라에서.
다 같이 연대해서 행진을 하는 거네요.
우리나라에서도 2019년부터 매년 기후정의 행진 이렇게 해가지고 대규모 행사가 열렸는데 올해는 9월 23일 이번 주 토요일 세종로 일대에서 열리게 된다고 합니다.
네. 네. 음.
이 방송 들으시면 아이고 세종로 차 막히겠네 가지 말아야지 이렇게 게 아니라 가보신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하세요.
예.
아, 집회 새로운 문화다.
음.
정말 이게 어떤 우리가 알던 그런 집회가 아니라 정말 각자 다양한 내용을 갖고 피켓이나 조형물들을 갖고 와서 즐기는 문화축제다.
음.
이러는데 5가지 요구사항을 채택해 발표했습니다. 첫 번째, 기후재난시대 안전하게 살 권리를 보장하라.
네. 네.
두 번째, 핵발전과 화석연료로부터 공공재생에너지로 전환할 것.
음.
철도 민영화 중단 등 이동권을 보장하라.
음.
신공항 건설 등 국립공원 개발 사업을 중단하라. 대기업과 부유층의 오염 책임을 물어라.
아, 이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이 흐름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다 같이 하는 행진. 네. 오늘 추천하실 곡은 어떤 곡인가요?
오아시스의 노래 준비했습니다. 제가 제대로 번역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뒤돌아볼 때 화난 표정으로 째려보지 마세요라는 Don't look back in anger 준비했습니다.
네. 어쩐지 행진과 어울리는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노광준 PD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음악 듣고 2부에서 뵙겠습니다.